Okay.
아, 오마이.
하, 오늘 또 왜 불렀어요?
아, 왔어요. 아, 체력 좀 기르자고. 배우가 운동도 하고 그래야죠.
배우님 체력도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기르자고요. 에? 앞으로 스케줄 어떻게 소화할 거냐고.
우리 앞으로 스케줄도 없어요 지금. 큰일 났어.
어허? 오히려 좋아. 그쵸? 근데 나중에 해외 촬영만 생겨봐.
응?
몇 년을 고생하는 거예요, 몇 년을.
그러니까 뭔지 알겠는데 나 매니저잖아요. 근데 왜 뛰냐고 내가.
아, 진짜. 아, 그 운전도 체력이죠. 그러니까 좀, 에? 좀.
매니 그 같이 뛸 사람 없어서 나 부른 거 맞죠?
자, 뭐라고요? 네. 아, 자, 아니다. 아,
같이 뛰어줘요? 뜁시다. 예, 뛰어요. 예.
좋습니다. 자, 바람 방향 중요해. 바람 방향.
바람은 갑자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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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이지, 보이지도 않는데?
북서쪽.
예?
레디.
예?
세트. 강! 그죠?
뭐야, 어? 아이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트랙 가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쳐.
인터벌, 인터벌.
인터벌?
인터벌.
인터벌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인터미션, 인터미션.
하, 씨, 벌써 뛰지도 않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런닝에서는 페이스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요. 그렇게 쉬지 말고.
기어 세컨.
뭐라고?
제트 피스톨!
뭐, 뭐야, 자, 야, 그렇게 뛰면 때려칠까, 진짜. 아, 뭐예요? 벌써 지친 거야? 어?
아, 체력이.
포기? 어? 아, 뭐야, 이쯤 되면은 나 양재범인데? 양재범은 포기 모르는데 뭐 이런 멘트 쳐야 되지 않나? 어? 아, 뭐예요? 진짜 안 뛸 거야?
그냥 가요.
아, 왜? 아, 삐졌어? 저, 왜 저래?
왜 그래요? 괜찮아요?
매니저님,
네.
내가 진짜 배우를 하는 게 맞을까요?
갑자기? 아, 왜 그래, 왜 그래요?
아, 그 저번에 오디션 본 게 오늘 연락이 왔었거든요.
네.
너무 떨어졌어요. 떨어진 건 익숙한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익숙해지는 게 맞나? 솔직히 현타올만 하잖아. 뭐 친구들 만나도 요새는 다들 현장 나가고 자리 잘 잡는 것 같은데 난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도 떨어지고 연기하기가 무섭고 현장도 무서워지고. 근데 배우가 연기하기가 무섭고 현장이 두려워지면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뭐 계속 이런저런 생각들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오늘 뛰자고 한 건데 이게 해소가 안 돼요 지금.
배우님, <clears throat> 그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면 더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 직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저도 잘 알고 옆에서 본 사람으로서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근데 이걸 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리스펙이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배우님이 배우님이 아닐지라고 말을 해도 저한테는 배우님 맞아요. 그래서 매니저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응? 더 파이팅 있게 어, 해봅시다. 밥 먹으러 갈까요? <clears throat> 뭐 맛있는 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매니저님,
네. 왜 안 먼저?
배우가 왜 죽는지 알아요?
갑자기?
불치병에 걸렸을 때?
설마 그 하지, 하지 마.
오디션이 떨어졌을 때?
하지 말라고 했다.
맹독 수프를 먹었을 때?
하지 말라고. 나 그 대답 뭔지 안다고. 내가 대답 진짜 좋아하는. 하지 마.
사람들에게 잊혀질 때야.
<laughs> 아, 야, 그래도 사람 보는 눈은 있어. 아, 나 매니저 잘 뽑았다니까. 어? 나 형 덕분에 힘나요, 이제. 아, 같이 뛰러 갈까, 다시?
아, 뭘 뛰어. 안 뛰어.
난, 난 이겨낼 거야. 아, 저, 잠깐만. 근데 오늘 들어줘서 고마워요. 고마운데 이거 다 비밀이에요. 알죠?
줏대 없는 새끼.
나 양재범이야. 내 길은 막지 마. 나 양재범이야. 건들면 혼나. 나 양재범이야. 스타 나가신다.